어느 독일 명문 학교의 수학여행이 전 유럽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베를린 국제학교 최상위반 학생들이 한국행 비행기에 올랐을 때 그들은 비웃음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자동차 재벌 손녀를 포함한 엘리트 학생들은 한국을 여전히 개발도상국 정도로 여겼습니다. 학부모들 역시 선생님께 항의했습니다. 왜 파리나 런던이 아니라 동양의 작은 나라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단 6일 뒤 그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인천공항 출국장에서 눈시울을 붉히며 떠나기 싫다고 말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현지 언론에 보도되었습니다. 과연 그 일주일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 사연 소개 제작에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구독자분들께 감사드리며 올해 마지막까지 건강하시고 늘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한국을 응원하신다면 힘내라 대한민국이라고 아래 댓글로 남겨주세요. 세상의 모든 이야기 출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레나 하르트만입니다. 베를린 국제학교 최종 학년에 재학 중인 하르트만 자동차 그룹 창립자의 손녀입니다. 어느 봄날 아침 교장 선생님이 강당에서 발표했습니다. 올해 수학여행 목적지는 대한민국 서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순간 학생들 사이에서 웅성거림이 일었습니다. 몇몇 친구들은 피식 웃으며 고개를 갸우뚱거렸습니다. 한국은 우리에게 부품을 수출하는 나라, 전자제품을 만드는 곳 정도로만 알려져 있었습니다. 저 역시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 공장의 직원들이 늘 말했습니다. 독일의 기술력이 세계 제일이라고 우리의 정밀함을 따라올 나라는 없다고 말입니다. 저는 그 말을 당연하게 받아들이며 자랐습니다. 배울 것이 많지 않다고, 특히 아시아의 작은 나라에서는 더욱 그렇다고 생각했습니다. 출발 전날 밤 할머니가 제 방으로 오셨습니다. 할머니는 제 손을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여행지가 어디든 그곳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우려는 마음을 가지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으로는 형식적인 조언이라 여겼습니다. 하지만 인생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가장 큰 교훈을 선물합니다. 그 교훈은 제가 가장 무시했던 곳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손에 쥔 채 저는 여전히 오만한 10대였습니다. 무엇을 배우게 될지 전혀 알지 못한 채로 말입니다. 그렇게 저는 대한민국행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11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일입니다. 비행기 문이 열리자 가장 먼저 느껴진 것은 공기였습니다. 묘하게 정돈된 느낌이랄까요? 복도를 따라 걸으며 저는 주변을 살폈습니다. 바닥은 거울처럼 윤이 났고 구석구석 먼지 하나 없이 깨끗했습니다. 천장의 조명도 은은하면서 밝았습니다. 공항이라기보다 고급 호텔 로비 같은 분위기였습니다.
입국장으로 향하는 길목에서 공항 직원을 만났습니다. 그분은 환한 미소로 우리를 맞이했습니다. 어색하거나 형식적인 미소가 아니었습니다. 마치 오랜 손님을 맞이하는 듯한 진심이 담긴 표정이었습니다. 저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독일의 공항에서는 직원들이 업무적으로만 대할 뿐 이런 따뜻함을 느껴본 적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나이 지긋한 그 직원분의 미소에는 품위가 있었습니다. 짐을 찾아 화장실로 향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또 한 번 놀랐습니다. 공항 화장실이 호텔 로비만큼 깔끔했습니다. 세면대마다 비누와 휴지가 넉넉히 준비되어 있었고 거울은 흐림없이 맑았습니다. 심지어 화장실 입구에는 청결 상태를 확인하는 점검표까지 붙어 있었습니다. 한 시간마다 누군가 점검하고 서명한 흔적이 보였습니다. 새벽 2시에도 아침 6시에도 빠짐없이 서명이 되어 있었습니다. 친구 한 명이 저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나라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곳까지 신경 쓰는 것 같다고 말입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는 말이었습니다. 우리는 늘 겉모습만 화려한 곳들을 봐왔습니다. 큰 건물, 멋진 외관, 화려한 장식들 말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달랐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도 정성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그 자리를 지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공항을 나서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이 나라는 거칠애가 아니라 진짜 품격을 아는 곳이 아닐까 하고 말입니다. 그날 처음으로 저의 오만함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할아버지 공장의 직원들이 했던 말들이 떠올랐습니다. 독일이 최고라던 그 말들이 이제는 공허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화려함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의 배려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첫날부터 저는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공항에서 숙소로 가기 위해 공항철도를 타게 되었습니다. 승강장에 내려서자 전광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다음 열차 도착 시각이 오후 3시 18분이라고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무심코 손목시계를 확인했습니다. 그때가 오후 3시 15분이었습니다. 3분을 기다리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정확히 18분이 되었습니다. 그 순간 플랫폼 저편에서 은빛 열차가 부드럽게 미끄러져 들어왔습니다. 저는 시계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18분 정각이었습니다. 1초의 오차도 없었습니다. 독일에서라면 5분 정도 늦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10분씩 지연되는 경우도 흔했습니다. 하지만 이곳은 달랐습니다. 열차에 올라탔습니다. 좌석은 깨끗했고 실내는 조용했습니다. 안내방송이 흘러나왔습니다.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순서로 정확하게 안내되었습니다. 다음 역 이름과 도착 시간까지 친절하게 알려주었습니다.
열차는 흔들림 없이 부드럽게 움직였습니다. 차창 밖으로 서울의 풍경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인솔교사가 우리에게 말했습니다. 이 나라에서는 정시성이 문화라고 하셨습니다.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의 마음가짐이라고 말입니다. 시간을 지키는 것은 상대방을 존중하는 첫걸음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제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우리는 늘 기술만 앞세웠습니다. 더 빠른 기계, 더 정밀한 시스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그것을 운영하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예정 시간은 오후 3시 45분이었습니다. 시계를 보니 정확히 45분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시간을 지킨다는 것은 약속을 지킨다는 것이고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신뢰를 쌓는다는 것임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신뢰 위에 이 나라의 모든 시스템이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시간은 숫자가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숙소에 짐을 풀고 서울역 지하철을 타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놀란 것은 조용함이었습니다. 수십 명의 사람들이 플랫폼에 서 있었지만 소란스럽지 않았습니다. 누구도 큰 소리로 떠들지 않았습니다. 각자 조용히 스마트폰을 보거나 책을 읽고 있었습니다. 베를린의 지하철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광경이었습니다. 열차가 들어왔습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먼저 내리는 사람들을 위해 양옆으로 비켜섰습니다. 승객들이 모두 내린 뒤에야 탑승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도 서두르거나 밀치지 않았습니다. 질서정연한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문득 독일의 젊은이들이 떠올랐습니다. 우리는 늘 자유분방하다는 이유로 무질서를 정당화했습니다. 열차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입구 근처에 파란색 좌석이 있었습니다. 노약좌석이라는 표시가 붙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좌석들이 모두 비어 있었습니다. 근처에 젊은 사람들이 서 있는데도 아무도 앉지 않았습니다. 저는 궁금해서 옆에 서 있던 한국 학생에게 물었습니다. 왜 앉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그 학생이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혹시 어르신이 타실지도 모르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은 비어 있지만 다음 역에서 노인분이 타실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미리 비워둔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자리가 비어 있어도 앉지 않는 배려심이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누군가를 위한 양보였습니다. 지하철은 계속 조용했습니다. 전화 통화를 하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음악을 크게 듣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모두가 서로를 배려하고 있었습니다. 침묵 속에서 오히려 더 큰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말없는 존중, 조용한 배려가 그곳에 흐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창밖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문화는 시끄럽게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실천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침묵이 때로는 가장 아름다운 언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날 지하철에서 저는 어른이 되는 법을 배웠습니다. 재미있게 듣고 계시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다음 날 아침, 우리는 명동거리로 향했습니다. 쇼핑과 식사를 겸한 자유시간이었습니다. 거리는 활기차면서도 정돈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많았지만 혼잡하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질서를 지키며 걷고 있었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섰습니다. 신호등이 빨간불이었습니다. 저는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 좌우에 차가 한 대도 없었습니다. 도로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독일이었다면 당연히 건넜을 상황이었습니다. 차가 없는데 굳이 기다릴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횡단보도 앞에 서 있던 수십 명의 사람들이 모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아무도 건너지 않았습니다. 차가 없는데도 급한 사람이 있는데도 모두가 신호를 기다렸습니다. 젊은 직장인도 학생도 어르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는 옆에 서 있던 가이드에게 물었습니다. 왜 아무도 건너지 않느냐고 말입니다. 가이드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빨간불에 멈추는 것이 도시 전체를 빠르게 만드는 일이라고 했습니다. 한 사람이 규칙을 어기면 다른 사람도 따라하게 되고 그러면 결국 모두가 불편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말이 깊이 와닿았습니다. 저는 젊었을 때 빠름만이 효율이라고 믿었습니다. 규칙을 어기는 것이 똑똑한 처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멈춤의 효율을 알고 있었습니다. 잠깐의 기다림이 모두의 안전을 만든다는 것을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신호가 바뀌었습니다. 초록불이 켜지자 사람들이 일제히 걷기 시작했습니다. 질서정연하게 하지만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아무도 뛰거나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모두가 신속하게 건넜습니다. 그것이 진짜 효율이었습니다. 저는 그날 배웠습니다. 빠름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때로는 멈출 줄 아는 것이 더 큰 힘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빨간불 앞에서 기다리는 사람들의 모습에서 저는 성숙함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나이와 상관없는 마음의 성숙함이었습니다. 셋째 날, 우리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를 방문했습니다. 학생들과의 교류 시간이 마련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솔직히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학생들은 공부만 하는 아이들이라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경쟁만 치열하고 여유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교실에 들어서자 학생들이 일어나 인사를 했습니다. 정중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태도였습니다. 우리는 몇 개 조로 나뉘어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만난 학생은 18살 남학생이었습니다. 그는 유창한 영어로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대화를 나누며 저는 놀랐습니다. 그 학생은 성적 이야기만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친구들과의 우정, 선생님에 대한 감사, 부모님께 효도하고 싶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부는 치열하게 하지만 친구들과는 서로 돕는다고 했습니다. 경쟁자이면서 동시에 동료라고 표현했습니다. 저는 물었습니다. 어떻게 경쟁하면서 서로를 도울 수 있느냐고 말입니다. 그 학생이 대답했습니다. 공부는 치열하게, 일상은 온유하게 지낸다고 했습니다. 시험 때는 최선을 다해 경쟁하지만 쉬는 시간에는 서로 격려하고 위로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배운 균형이라고 했습니다. 그 말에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독일에서 우리는 경쟁을 미덕이라 여겼습니다. 남을 이기는 것이 성공이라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한국의 젊은이들은 달랐습니다. 그들은 협력 속에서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혼자 잘 되는 것보다 함께 발전하는 것을 배우고 있었습니다. 점심시간에 학생들이 급식을 먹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리고 음식을 남기지 않으려 노력했습니다. 식사 후에는 자기 자리를 직접 정리했습니다. 당번이 아니어도 쓰레기를 분리수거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에 배려가 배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날 깨달았습니다. 진짜 교육은 성적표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태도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한국의 젊은 세대는 지식뿐 아니라 인성도 함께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 균형감이야말로 진짜 교육의 결과였습니다. 며칠 동안 서울을 다니며 저는 수없이 놀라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놀라움이 아니라 깊은 감동이었습니다. 이 도시의 모든 것이 사람을 향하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버스를 탈 때마다 정확한 시간에 도착했습니다. 전광판에 표시된 대로 버스가 왔습니다. 기사님들은 어르신이 타실 때마다 기다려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으실 때까지 출발하지 않으셨습니다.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셨습니다. 안전이 속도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이었습니다. 한강공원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넓은 공원 곳곳을 걸어 다녔습니다. 그런데 쓰레기가 보이지 않았습니다. 쓰레기통은 많지 않았지만 바닥은 깨끗했습니다. 사람들이 각자 쓰레기를 챙겨 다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쓰레기통을 찾아 멀리 걸어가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공원 벤치에 앉아 쉬고 있을 때였습니다. 한 무리의 학생들이 지나갔습니다. 그중 한 학생이 바닥에 떨어진 종이를 주었습니다. 자기가 버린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친구들도 자연스럽게 주변을 둘러보며 쓰레기를 주었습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처럼 행동했습니다. 지하철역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계단을 오르내리는 사람들이 한쪽으로 걸었습니다. 급한 사람을 위해 반대편을 비워두었습니다. 에스컬레이터에서는 오른쪽에 섰습니다. 왼쪽은 걸어가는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법으로 정해진 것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시스템이 아니라 마음이었습니다. 정돈된 도시 뒤에는 서로를 향한 신뢰가 있었습니다. 법과 규칙으로 강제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키는 문화였습니다. 누가 보든 안 보든 옳은 일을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날 저녁 숙소로 돌아오며 생각했습니다. 독일은 기술은 앞섰지만 마음은 뒤처진 것이 아닌가 하고 말입니다. 우리는 시스템만 만들려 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사람들의 마음이었습니다. 한국에서 저는 그것을 배웠습니다. 6일간의 여행이 끝나는 날이 왔습니다. 인천공항으로 향하는 버스 안에서 저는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처음 왔을 때와 같은 풍경이었지만 제 마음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일주일 전에 오만했던 제가 부끄러웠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출국 수속을 밟으며 저는 주변을 천천히 둘러보았습니다. 깨끗한 바닥, 정확한 안내판, 친절한 직원들의 미소가 보였습니다. 일주일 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던 것들이 이제는 특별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모든 것이 누군가의 정성으로 만들어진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탑승 게이트로 걸어가며 친구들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모두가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한국은 우리가 생각했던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배울 것이 없다고 여겼던 곳에서 가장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누군가는 눈물을 글썽이기도 했습니다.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가 자리에 앉아 활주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공항 차량들이 일정한 속도로 움직였습니다. 한치의 혼란도 없었습니다. 정해진 선을 따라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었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이 나라는 저를 가르쳤습니다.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점점 작아졌습니다. 반짝이는 불빛들이 마치 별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진짜 선진국은 건물의 높이가 아니라 마음의 높이에 있다고 말입니다. 기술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마음의 품질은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 베를린으로 돌아가는 11시간 동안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독일로 돌아가서 무엇을 해야 할지 고민했습니다. 제가 배운 것들을 어떻게 실천할지 생각했습니다. 시간을 지키고 남을 배려하고 보이지 않는 곳에도 정성을 다하는 삶을 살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한국을 다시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미래를 향해 달리는 나라였습니다. 하지만 그 속도 속에서도 사람을 잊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저는 그 뒤를 배우는 학생이었습니다. 할아버지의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에게 말할 것입니다. 진짜 선진국이 무엇인지 이제 알게 되었다고 말입니다. 젊은 나라 한국에서 배운 것은 빠름이 아니라 배려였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우리나라를 더욱 자랑스럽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작은 행동 하나, 말투 하나가 대한민국의 이미지를 만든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더욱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해외 감동 사연을 소개해드리는 세상의 모든 이야기였습니다.